아이패스 블랙을 테스트 해보겠다. 네, 테스트 해보는 시간을 갖겠다. 자, 여기서 이제 얘는 스크린 세이버야. 스크린 세이버를 터치하면 안 돼. 여러분 아시겠죠? 스크린 세이버는 터치를 하는 것 뿐이지 터치해서 얘를 바꿀 수는 없어. 이 화면을 터치를 합니다. 그럼 사라져, 스크린 세이버가. 그 다음에 뭐가 나와? 짝대기 3개 나오지. 이건 녹음이야, 녹음. 소리가 나고 안 나오고 아니라 내 목소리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내가 불륜할 때 내 목소리가 여친의 목소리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응? 바람은 피되 걸리지 말아라. 내병님의 명언이에요. 바람 피는 건 좋아. 나는 추천해. 응? 속색이는 마누라 씨발 때릴 수 없잖아 그냥. 어? 꼴통짓거리 하면 씨발 어떻게 헤어져 그렇다고 이혼해? 안 되잖아. 그럴 때는 또 일탈이 필요하다. 예. 자, 짝대기 3개.
녹화를 종료합니다.
그래서 이제 딴 거 다 집어치우고 관리해서 오디오 설정 나오죠. 여기 충격 알람. 그러니까 요걸 소리를 꺼도 얘가 또 나온다고. 얘도 꺼. 그냥 듣기 싫을 때는 꺼요. 아시겠죠? 켜짐, 켜짐. 크게 하면 스피커 망가집니다. 보통 합니다. 보통. 녹음 설정은 크게. 시간 설정은 필요 없어요. GPS 안테나면 끝나니까. 내병님 GPS 안테나 무조건 껴줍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계속 켜있게. 예? 이게 싫으면 예. 보호기 안 먹지. 그럴 때는 한번 10초 해놓고 보호기를 A, B 이렇게 해놓고, 보호기도 꺼버리면은 아예 그냥 화면이 까맣게 해서 녹화되고 있는 거야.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오래 쓰지 기계를. 근데 계속 이렇게 주행 중에 계속 틀어제끼면은 빨리 망가져요. 빨리 망가지면 손님들이 나한테 와서 또 나한테 막 씨발 지랄을 해요. 근데 하라는 대로 써요. 제발 여러분들. 제발 부탁이에요. 우리 손님들은 안 그러지 나한테. 다른 집 손님들이 그럴 수가 있지. 그치? 어? 본인들이 원해서 해줬는데 계속 틀고 다닌 다음에 나중에 왜 빨리 망가지냐 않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럼 이제 웃기지 그게. 충격 민감은 민감 이렇게 꺼짐 있는데 저는 그냥 보통합니다. 녹화 시작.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시간 날짜를 맞추지 마세요. 왜냐 여기에 구멍이 두 개이지요. 예, 여기 보면 GPS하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여기 보면 후방 카메라 배선, 그냥 전원 후방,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GPS 배선, GPS 배선에다가 내병님은 무조건 안테나를 껴준다.
그러니까 안테나 안 끼고 팔면 그것이 소비자 우롱차 매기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껴줘야 오래 이게 시간 날짜를 맞출 필요가 없다. 일일이 어떻게 맞출 거야, 여러분? 오늘 맞추잖아? 내일 또 틀어져. 계속 틀어져. 그러다 보면 30분, 1시간, 뭐 10시간 자꾸 이게 착오가 나면은, 오차가 나면 여러분 있잖아. 아직 사고 나면 여러분만 그냥 차주분만 쫓아내는 거야. 그냥 안테나 껴줘. 그냥 얼마 안 하니까. 예, 이상 내비 형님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